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하박국 3장 1절부터 마지막 19절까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1304페이지. 시기오놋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시는도다. 셀라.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역병이 그 앞에서 행하며 불덩이가 그의 발밑에서 나오는도다. 내가 본즉 구산의 장막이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 땅의 휘장이 흔들리는도다. 주께서 활을 꺼내시고 화살을 바로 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강들로 땅을 쪼개셨나이다. 날아가는 주의 화살의 빛과 번쩍이는 주의 창의 광채로 말미암아 해와 달이 그 처소에 멈추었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악인의 집에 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바닥까지 드러내셨나이다. 셀라. <clears throat> 주께서 말을 타시고 바다 곧 큰 물의 파도를 밟으셨나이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함께 봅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내 가슴에 담은 것은 무엇입니까? 아멘. 예, 오늘은 지난 6개월 동안의 우리의 삶을 또 돌아보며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맥추 감사절입니다. 오늘 맥추 감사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또 생각하고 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사람은요, 환경에 어느 정도 영향은 받지만 환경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 아니라 마음의 지배를 받고 살아갑니다. 즉 마음에 담긴 그것이 나를 지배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살면서요, 다양한 경험들을 하면서 살아가는데, 그런데 다양한 경험들을 하면서 사람들이 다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똑같은 말을 하고 똑같은 행동을 하지는 않습니다. 같은 형편과 같은 환경에 처해서도 마음과 생각과 행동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 환경에 대해서 그 환경에 대한 생각이 다르기 때문이고, 뿐만 아니라 그것을 받아들이는 마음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처한 형편과 처지에서 어떻게 생각하고 가슴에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서 행동이 달라지고 삶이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가슴에는 무엇을 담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살아오면서 수많은 여러 가지 환경들 가운데 처하고 많은 일들을 경험하면서 살아왔습니다마는 그 여러분들의 그 마음에 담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박국 선지자는요, 조국의 암담한 현실 앞에서 처음에는 이 가슴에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과 불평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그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한 이후에 그는 가슴에 하나님을 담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를 지배했고, 그로 말미암아서 그의 마음이 달라졌고, 그의 말이 달라졌고, 그의 노래가 달라졌고, 그 현실을 보는 눈이 달라졌습니다. 행동이 달라졌습니다. 앞부분에 나타난 이 하박국의 선지자의 말에서 그의 마음 상태를 알 수가 있는데요. 그는 불을 보듯이 뻔한 유다의 처참한 미래를 내다보면서 희망을 포기했습니다. 악인이 득세하는 상황입니다. 악인이 득세하고 의인이 박해받는 그 조국의 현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손을 대지 않습니다. 그 악한 조국의 현실을 보는데도 하나님이 아무런 손도 대지 아니하시고, 장차 또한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일으켜가지고 이 악한 지금 범죄한 이 유다 백성들을 치겠다고 하십니다. 유다보다도 더 악한 바벨론을 일으켜가지고 유다를 징계하시겠다는 것이지요. 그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그는요 희망을 포기한 상태입니다. 그 말씀은 하박국 선지자를 대단히 혼란에 빠뜨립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두 가지를 질문하는데요. 첫째는 왜 점점 악해지는 이 유다의 죄를 벌하지 아니하시고 가만히 보고만 계십니까?
우리 민족이 이렇게 지금 타락했는데 하나님 왜 가만 보고만 계십니까? 당장이라도 징계하셔가지고 이 바르게 다시 세우지 아니하고 그렇게 하십니까? 두 번째는 그런 유다를 징계하기 위해서, 그런 우리 민족을 징계하기 위해서 왜 우리 민족보다도 더 악한 바벨론을 일으켜가지고 우리를 치려고 하십니까? 그렇게 두 가지 질문을 합니다. 그 질문에 하나님이 대답하십니다. 결국은 내가 심판할 것이다. 공의의 하나님이 내가 심판할 것이니까 잠잠히 기다리고 있어라. 그 말씀을 들은 하박국은요, 3장 2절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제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엄청난 일을 우리의 날에, 우리의 때에 이루어 주십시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는요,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하는데 그 내용이 3절부터 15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는 거기서요, 하나님에 대해 묵상한 가운데서 하나님의 엄위하심을 발견했고 하나님의 임재를 발견했고요, 하나님이 어디에 떠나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심을 발견했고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그 지금까지 놀라운 하나님이 일으켰던 놀라운 역사들을 그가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 깊은 묵상의 결과 어리석고 무능하고 작고 초라한 인간이 능히 헤아릴 수도 없고 감히 잴 수도 없는 어마어마한 하나님을 그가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 순간 그는요, 경외심에 사로잡혀 가지고 그의 창자가 흔들리고 입술이 떨렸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악한 이방 나라에 짓밟힐 조국의 비참한 현실 앞에서 절망했던 하박국은요, 하나님은 아무 일도 하지 아니하고 듣지도 보지도 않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해서 깊이 묵상한 결과 그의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그 엄청나심에 놀라고 비로소 하나님에 대해서 그가 바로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이 체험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냥 단순히 그냥 어떤 하나님으로만 우리가 결론 지을 수는 없을 겁니다. 하나님은 다양하게 역사하시기 때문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전반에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저 나보다 좀 더 능력 있는 분 정도로만, 나보다 좀 더 알고 지혜 있는 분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 하나님도 어쩔 수 없는 그런 일이 있다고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왕이고 주인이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천지에 충만하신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때로 고백하고 때로는 찬양하지만 그것이 정말 내가 진정으로 그렇게 믿고 있는 나의 체험적인 고백과 찬양이십니까? 아니면 그냥 듣고 배운 지식에서 나온 고백과 찬양입니까? 배우고 들어서 아는 하나님과 일상생활 속에서 내가 늘 하나님과 교제하는 가운데 체험적으로 하나님의 아는 그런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을 때에 진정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할 때에 이렇게 지식적으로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과의 교제를, 깊은 교제를 통해 가지고 매일매일 삶 가운데 교제를 통해서 체험적으로 아는 그 하나님, 그게 진정한 하나님에 대한 지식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안다고 할 때도 얼굴과 이름만 안다고 해서 우리가 그 사람을 아는 것은 아닙니다. 자주 만나고 오랫동안 만나면서 그 사람의 성품도 알고 그 사람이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도 알고 그 사람의 꿈도 알고 그 사람의 마음도 알고 바로 이와 같은 그 사람의 특성도 알고 그렇게 할 때에 비로소 그 사람에 대해서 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어마어마하신 분인지 사람의 말로는 표현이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요, 인간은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이해가 불가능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요, 인간이 전적으로 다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상을 움직이시는 분이십니다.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당신의 뜻대로 세상 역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 하나님은 바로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박국이 그 엄청난 하나님을 묵상해 본 결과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심도 아니고 불의와 당신의 백성의 고통을 외면하심도 아님을 그가 깨달았던 겁니다. 2장 3절에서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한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다라는 것을 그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정한 시기가 있다는 것을 그가 알게 된 겁니다. 그때부터 하박국을 사로잡았던 절망이 사라지고요, 두려움이 다 떠나갔습니다. 마음에 든 이 불편함도 다 떠나갔습니다. 하나님을 오해함으로 가졌던 마음의 불만들도 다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을 바로, 바로 알고 나니까요. 그때부터 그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시작합니다. 현실적으로 바뀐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현실은 여전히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고통스럽습니다. 앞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앞으로 바벨론의 침공을 받아가지고 어떤 고통을 당할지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그의 입에서는 찬양이 나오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선하심을 깨달았습니다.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주권이 그의 눈에 보였습니다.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가장 적절하고 유익한 때가 있음을 그가 알았습니다. 그랬더니 민족의 소망적인 미래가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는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속에 있는 것이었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바르게 고치고 살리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구나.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오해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격에 찬 기쁨의 찬양을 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자신의 가슴에 이제야 비로소 하나님이 온전하게 들어왔습니다. 위대하고 전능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으로 자신의 가슴을 가득 채운 것입니다. 그랬더니 지금까지 하나님에 대한 오해로 말미암아 자신의 가슴을 가득 채우고 있던 그 불만과 두려움과 절망이 떠나가고 기쁨이 그의 가슴으로 밀려 들어오기를 시작합니다. 그 기쁨이 밀려 들어오니까요, 그 기쁨이 이제 노래로 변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으로 인해서 그는 암담한 현실 앞에서도 소망을 갖게 된 것입니다. 앞으로 행하실 하나님의 역사, 비록 자신들을 징계하기 위해서 사용하시는 바벨론이지만 결국은 바벨론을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시고 조국과 민족을 회복시키실 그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감사가 생겨났고 담대함이 생겼던 겁니다. 그래서 그의 입에서 찬양이 뿜어나오기를 시작합니다. 17절에 보면요, 농작물과 축산물 등 모든 산업의 황폐화를 말합니다. 앞으로 바벨론이 침공했을 때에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바벨론에 의해서 처참하게 짓밟혀서 지독한 기근을 맞이할 것이라는 이 유다의 비참한 미래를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18절에 보면요, 이런 기막힌 상황을 앞으로 맞이한다 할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겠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극한 어려움을 단순히 참고 견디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겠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찬양, 이 노래가 여러분의 찬양과 노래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하박국의 마음을 가지고 이 시간 한번 찬양하십시다. 무화과나무 잎이 마르고 함께 박수치면서 찬송합시다. 무화과나무 잎이 마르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한 번 더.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예. 지금 하박국이 기쁨과 즐거움으로 찬양하겠다고 하는 것은요, 어떤 조건 때문이 아닙니다. 환경이 바뀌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직 여호와 구원의 하나님이 그의 즐거움과 기쁨의 이유였고 노래할 이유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즐거움과 기쁨의 이유로 삼는 그 사람의 기쁨과 즐거움은 영원합니다. 왜요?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요, 모든 환경과 조건을 초월해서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은요, 좋은 환경에 살고 많이 가지면 만족할 것이라고, 좋을 것이라고, 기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죽을 때까지 만족하지 못합니다. 세상에서 영원한 만족, 영원한 기쁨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가진 돈으로 만족하십니까? 옛날에 훨씬 더 어려울 때보다도 지금 더 훨씬 더 많이 가졌을 텐데, 가진 것이 많을 텐데 그것으로 만족하십니까? 여러분이 현재 지금 사는 집으로 만족하십니까? 옛날보다 훨씬 더 편리하고 좋은 환경에 사는데 만족하십니까? 그것 때문에 행복하십니까? 물론 한때 좋고 행복했을 겁니다. 한때 만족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계속 이어집니까? 인간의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나오는 이 본질적인 즐거움과 행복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질적 즐거움과 행복은요, 환경과 소유를 초월하는 겁니다. 사람은 가져도요, 조금 더, 항상 조금 더, 조금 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 본질적인 즐거움과 행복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항상 기뻐하고 항상 행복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참 기쁨과 만족 그리고 행복은 소유에서 오는 것이 아니지요. 환경에서 찾는 즐거움과 기쁨은요, 환경이 바뀌면 원망과 불평으로 바뀌어버리고 맙니다. 소유에서 오는 기쁨은요, 소유에서 오는 그 기쁨과 행복은 가진 것이 사라지면 불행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참된 기쁨은요, 그것과 관계없이 누리는 것이지요. 삶이 힘겨운 사람도 평탄한 사람도요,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아무것도 없어도 다 하나님 거두어 가신다 할지라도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유다의 패배와 처참한 기근, 유다의 미래는요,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겠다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합니까? 하나님에 대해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새롭게 깨달은 결과입니다. 하나님을 바로 발견한 결과입니다. 하나님을 새롭게 깨닫고 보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악과 하나님의 백성들의 처참히 당하는 그 모습을 보고도 잠잠하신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을, 그가 깨닫게 된 것입니다. 당신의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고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의로움을 깨닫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일을 통해 가지고 결국은 당신의 백성을 복되게 하실 하나님임을 그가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황폐해져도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렇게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하박국의 마음은요, 처음에는 깊은 구덩이에 있었습니다. 완전히 그냥 다 바닥에 떨어져 있었습니다. 절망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높은 산에 올라가 있습니다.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하나님 발견하고 나니까 깊은 구덩이에서 올라와가지고 높은 산에서 이제는 만세를 부르고 있습니다. 절망이 희망으로, 슬픔이 기쁨으로, 원망이 찬송으로 바뀌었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바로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모든 것을 책임지심을, 우리 민족의 모든 것을 다 주관하심을 그가 알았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악조건 속에서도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내 형편에 대해서 혹시 감사하십니까? 오늘 내가 살아있음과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함에 감사하고 찬양하십니까? 모든 것 다해서 나를 사랑하시고 언제나 선한 길로 인도하심에 대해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이 위대하시고 전능하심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분만으로 만족하십시오. 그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감사와 감격의 찬송을 부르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루하루를 재미있게 사십시오. 멋있게 사십시오. 최선을 다해서 사십시오. 성실하게 정직하게 번 돈으로 형편이 되면 크고 좋은 집에도 사십시오. 좋은 옷도 입으시고 좋은 차도 타시고 자주 여행도 하십시오. 하고 싶은 운동과 취미도 즐기십시오. 맛있고 좋은 음식도 먹으면서 그렇게 살아가십시오. 너무 그냥 그렇게 허리 조르고 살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주신 것들을 누리면서 즐겁게 살아가십시오. 다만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웃과도 함께 좋은 것 나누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범사가 다 하나님의 은혜의 열매들이기 때문에 범사에 감사하고 그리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우리가 누리고 즐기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의 증거로 예물로 표현하고 증거를 예물로 표현하고 그것으로는 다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또한 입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체험하는 그 하나님을 입으로도 찬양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외면하시거나 우리에게 무관심하신 분이 아닙니다. 무섭고 두려운 공포의 대상도 아닙니다. 언제나 나를 품으시고 보호하시고 공급하시고 인도하시는 우리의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을 깨달은 하박국이 바벨론의 침공으로 인해 가지고 앞으로 자신들의 생업이 황폐화되어지고 엄청난 기근과 고통이 찾아올 것을 뻔히 내다보면서도, 그때가 지금 임박했음을 내다보고 있으면서도, 하나님, 제가 이렇게 다 망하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여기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믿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하박국의 이 고백이 오늘 우리 모두의 신앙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코끼리는요 항상 귀가 짓물러 있습니다. 그런데 귀찮은 똥파리를 쫓느라고, 똥파리가 그 짓무른 곳에 와서 자꾸 이렇게 붙으니까요, 그것을 쫓느라고 귀를 자꾸 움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짓무른 것이 더 이상 진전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더 많이 짓무르지 더 악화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사자는 포식을 한 다음에 소화가 될 때까지 숨만 쉬면서 나무 그늘에 쉬고 있습니다. 그런 맹수도요 괴롭히는 적이 있는데 다름 아닌 똥파리라고 합니다. 똥파리는 사자의 눈에 귀에 온몸에 붙어가지고 귀찮게 합니다. 배가 불러가지고 꼼짝하기 싫지만 사자는요 이 똥파리를 쫓느라고 눈을 움직이고 몸을 움직이고 꼬리를 움직입니다. 놀라운 사실은요 그 덕분에 소화불량에 걸리지 않고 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똥파리도 아닌데요. 저는 코끼리도 아닌데 목양실에 한 번씩 똥파리가 날아 들어옵니다. 저 밖에 현관문 열어놓고, 저는 항상 목양실 문을 열어놓고 있으니까 누구든지 지나가다가 얼굴도 눈도 마주치고 얼굴도 인사도 하고 언제든지 또 필요하면 들어오시라고 문을 항상 열어놓습니다. 평상시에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똥파리가 항상 날아 들어와요. 어제도 어김없이 한 마리가 <laughs> 날아 들어와가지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최근에는 그냥 안에 있는 방충망을 쳐놓고 며칠 전부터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만, 그런데요 제가 몇 시간씩 앉아 있으니까요 그게 날아 들어와가지고, 날아 들어오면 제가 가만히 있겠어요? 일어나서도 쫓느라고 쫓아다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앉아있다 일어서서 잠깐이라도 운동이 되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요 생각하기조차 싫은 일이 있습니다. 똥파리같이 쫓아버리고 싶은 그런 귀찮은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일과 그 사람이 우리가 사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그것이 오히려 우리를 강하게 하고 복되게 하는 중요한 요인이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코로나로 말미암아 많이 힘들고 어렵고 불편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감사할 것을 찾는 그런 성숙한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미국 애리조나주의 억만장자들이 은퇴 후에 모여 사는 선밸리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의 시설은 최첨단을 달립니다. 억만장자들이 모여 사니까.
그래서 수조 원씩 가졌던 그 사람들이 은퇴 후에 모여 사는 곳이니까 얼마나 시설이 좋겠어요. 도로도 잘 닦여 있고요. 모든 시설은 최첨단을 달리고 있고, 그리고 최고의 의사들이 그 동네에서 병원으로서 의사들을 배치해 두고 있습니다. 55세 이하는 입주 금지입니다. 그래서 그곳에는요, 떠드는 아이들도 없습니다. 아이들의 시끄러운 소리도 없습니다. 노숙자도 없습니다. 노점상도 없습니다. 사고 예방과 노인들이 놀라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자동차도 시속 25km 이하로만 달리도록 그렇게 정해놓았다고 합니다. 대단한 청정지역입니다. 하지만 그곳에 사는 사람들은요, 일반 지역에 사는 보통 사람들보다 치매 발병률이 훨씬 더 높다는 대단히 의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치매가 많이 걸린다는 것입니다. 그 충격적인 연구 결과의 이유를 알아보기 위해 가지고 우리나라의 이시형 박사가 그곳을 가보았더니 정말 지상낙원이 따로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 사람들이 치매에 많이 걸리는 이유를 그 이시형 박사가 연구해 본 결과, 첫째는 일상적으로 겪는 스트레스가 없고, 둘째는 생활고에 대한 걱정이 없고, 셋째는 생활에 변화가 없기 때문이다. 일상에서 겪는 스트레스가 없고, 생활고에 대한 걱정이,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걱정이 없고, 그 다음에 생활에 변화가 없으니까 사람이 치매에 걸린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이런 안락한 삶을 부러워합니다. 그런 삶을 원합니다. 그런데 그런 삶이 오히려 사람을 병들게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다시 자신이 옛날에 살던 그 시끄러운 마을로 다시 돌아간다고 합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삶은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사는 것보다 오히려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으면서 그것을 해결하는 과정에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낙원은 다름 아닌 지금 내가 고민하고 걱정하며 사는 바로 이곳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요, 아웅다웅하면서 서로를 위하고 사랑하면서 어울려 사는 가정과 애쓰며 사는 일상의 분주한 삶의 현장이 바로 우리의 행복한 터전인 것입니다. 여러분, 삶의 즐거움과 건강에는요, 적당한 긴장이 필요하고 적당한 스트레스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내가 해결해야 할 문제와 이루어야 될 목표, 목적도 일도 있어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문제와 힘써 이루어야 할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나를 짜증나게 하고 힘들게 해서 멀리 쫓아버리고 싶은 그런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조차도 여러분이 세상을 살아야 될 이유가 되어지고, 때로는 그것이 나를 분발하게 만들고 때로는 그것이 나를 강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곁에 두셨다고 믿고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범사에 감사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박국이 범사에 감사했던 이유도 하나님의 모든 위대한 뜻 안에서 살펴보니까 원망하고 불평할 일이 없더라는 겁니다.
다 감사할 일들이라는 것이지요. 힘들고 어려워도 전능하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을 가슴에 가득 채웠더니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소망이 보이고 내일이 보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나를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이요, 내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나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손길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슴은 현재 무엇으로 채워져 있습니까? 염려로 채우면요, 세상의 모든 일이 걱정할 일밖에 없습니다. 두려움으로 채우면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까지 다 두려워하게 됩니다. 미움으로 채우면요, 세상에 사랑할 사람이 단 한 명도 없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처럼 여러분의 가슴을 하나님으로 가득 채우는 그런 오늘 맥추감사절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모든 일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나를 향한 사랑과 하나님의 나를 향한 선한 계획을 발견하고 범사에 즐거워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행복하고 풍성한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 가슴을 하나님으로 가득 채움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고 늘 기뻐하며 찬송하며 살아가는 삶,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복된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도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신 것도 하나님이시요, 나를 사랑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나에게 나는 모든 일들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속에 있음을 하나님이여 저희들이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늘 감사하는 삶이 되게 하시옵소서. 내 가슴에 하나님으로 가득 채움으로 말미암아서 속에 있는 모든 원망과 불평과 미움과 두려움이 모든 것들이 다 떠나가게 하시고, 시기와 질투심이 다 떠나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져서 마음의 평강이 임하고 기쁨이 임하고 사랑이 임하고 늘 하나님의 담대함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로 늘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믿음의 성숙한 사람, 복된 사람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